이번 역은 화랑대 서울여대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Hwayangdae Seoul Women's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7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테릉 입구, 테릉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Telen, Tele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7. 이번 역은 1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석계 석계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okje Sokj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이번 역은 돌고지 돌고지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stop is 델고지 델고치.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상월곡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The stop is 상월곡 k 케스트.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월곡 동덕여대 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stop is Woilgok Dongdaemun Women's University. That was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고려대 종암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e stop is Korean University Chungam. That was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아남 고대 병원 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Anam Korean University Hospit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역은 우이신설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보문 보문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보문 보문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우이신설 line. 이번 역은 창신, 창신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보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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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신, 창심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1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동묘앞 동묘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신당 신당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신당. 신당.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번역은 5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청구. 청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청구. 청구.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ive. 이번역은 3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약수. 약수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약수. 약수. a d o o r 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3. 前方 도전은 약수, 약수전. 너무나 그 약수, 약수의 기다 이번 역은 버티고개, 버티고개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버티고개, 버티고개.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역은 한강진. 한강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한강진. 한강진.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역은 이태원. 이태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이 타이 잭이태원 최소한 너 왼색 도 net 나� hating a 이때 원 x 번역은 록1평 용산구 청 rg 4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제 Row Bees 녹상 평 영산구 아베스. t a s o on your left. 녹사평. 녹사평전. 마모나크 녹사평. 녹사평 에키데스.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립 수술> 이번역은 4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삼각지 삼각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각지 3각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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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각지3 n 지 o u 지3 e r 3각지 3각 a n 각 a 3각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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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n 지 3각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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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지삼각지 3각지 3각각지 3각지 3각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경의 중앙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효창공원 앞. 효창공원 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효창파크, 효창파크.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경의 중앙 lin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5호선이나 경의 중앙선, 공항 철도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공덕, 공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 o n g d g o n g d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five, the 경 y 중 n g g i Jungang Line, or the Airport Railroad. 前方到站是空的，空的站。まもなく、空的、空的駅です。 이번 역은 대흥 서강대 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Daehung Seogang i v e r s i t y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광흥창 서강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광흥창, n g c h a n g Seogang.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상수 상수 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왼쪽입니다. Next s is 상수 상수. The d o o s a on your l e f 이번 역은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합정 홀트 아동복지회 역입니다. 내리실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stop is 합정. Holt Children Services Incorporated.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wo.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망원, 망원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aon Ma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마포구청 마포구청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apo-gu Office Mapo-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월드컵 경기장 성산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World Cup Stadium, 성산 The doors are on your right 前方 도전실 월드컵 경기장 월드컵 경기장站 마모나크 월드컵 경기장 월드컵 경기장駅 이번 역은 경의 중앙선이라 공항철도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Line or the airport railroad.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증산 명지대 앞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hungsan m y n g j i v e r s i t y That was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세절 신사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jeol. 신사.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역은 응암. 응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In this stop is 응암. 응암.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역은 구산. 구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san. Gusan. The d o o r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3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연신내 연신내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Let's stop at Yanxinne. Yanxinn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hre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독바위 독바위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e stop is t opposite. o p p o s i e The doors are n o r l e f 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이번 역은 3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불광 불광 여깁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b u l g w a l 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thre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